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round의 여러 표현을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어가 둥글둥글하게 잘 굴러가는 영어입니까? 뾰족하게 뭐가 나서 자꾸자꾸 걸리는 영어입니까? 이왕이면 둥글둥글한 부드러운 영어 어떤가요? Q five English가 그 연마 과정 도와드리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We are rounding the corner on COVID. 우리는 COVID, 이제는 익숙하죠? 사실은 조금 전 일이라 사람들의 뇌리 속에서 이제 사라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아직은 그래도 살아있죠. 그럼 우리는 코로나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놓고서 둥글게 모퉁이를 말고 있다? 모퉁이를 돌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즉 코로나가 있는데 모퉁이를 돈다라는 게 뭐죠? 코로나가 왕성하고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가 감염자 수가 서서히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서 그것이 기록으로 나타납니다. 그럴 때 round the corner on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The F B I has rounded up over one hundred people so far. Round up 하면 검거했다, 그 사람들을 하나로 모았다 이러한 내용인데 이때 백 명이 그냥 아무나 지나가는 사람 백 명이 아니라 조금 문제가 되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을 모았다, 검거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백 명을 검거했다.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좌우간 문제가 되는 사람들을 모았다. 이때 어떤 문제인지는 문맥이 주어지면 좀 더 확실하겠죠. The most common mistakes while doing squats are rounding your back. 스쿼트를 하면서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너의 등을 둥글게 하는 것이다. 등을 둥글게 한다? 등을 쭉 펴는 게 아니라 등을 이렇게 앞으로 구부정하게 굽힌다는 내용이죠. 그러지 마라. 스쿼트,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럴 때 등을 똑바로 펴라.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In the qualifying rounds, he fouled on his first two attempts. Qualifying rounds에서 그는 첫 두 번의 시도에서 파울을 범했다. 파울을 범했다라는 거, 결국 예를 들어 육상 경기라고 친다면 높이뛰기나 멀리뛰기 같은 거 할 때 일, 이, 삼 차를 하는데 일 차에서 오류를 범했죠. 예를 들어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밟은 거죠. 그럼 파울이죠. 그렇게 되는 거고요. Qualifying rounds라는 건 뭐죠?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하는 둥근 것, 명사죠. 명사로서 round는 그냥 우리말의 라운드입니다. 일 차전, 이 차전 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예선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예선전은 축구 같은 거 할 때 팔 강, 십육 강 이런 것이 예선전이 될 수도 있겠죠. 좌우간 어떠한 스포츠 경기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예선 라운드에서, 예선전에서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는 첫 두 번의 시도에서 파울을 범했다. She began with grueling rounds of chemo.
Chemo라는 것은 chemotherapy죠. 그럼 rounds는 뭐죠? 이럴 때 chemo란 환자가 한 차례 화학요법을 받는 거죠. 두 번째 받을 땐 second round 이런 식으로 round라고 표시하게 됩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때 일 차, 이 차, 삼 차 할 때 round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grueling한 그러한 화학요법 여러 차례로 시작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 grueling이란 굉장히 몸을 피곤하게 하고 많은 것을 요구하고 굉장히 힘들게 하는 그러한 느낌 있죠. 화학요법을 거치게 되면 보통 암에 걸렸다는 내용인데 굉장히 힘들다 그러죠. 좌우간 암에 걸리시는 분들 빨리 회복되기를 간절히 빌고요. The gun was loaded with a live round. 그 총은 loaded with 하면 장착되었다 이거죠. 그럼 살아있는 라운드가? 이럴 때 round는 bullet입니다. 총알이죠. 실탄이 장착되었다. 어떠한 영화를 찍는 현장에서 총이 있었는데 그 총 안에 실탄이 들어있었어요. 실수로. 그래서 총을 쐈는데 그 총을 맞고 어떤 사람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렇듯이 실탄이 장착되면 안 되는데 실탄이 장착돼 버린 거죠. 그럴 때 was loaded with a live round 이렇게 표현합니다. It's generally round with a little fatter on one end. 한쪽 끝이 조금 더 뚱뚱한 상태로 일반적으로는 동그랗다. 이게 뭐죠? 한쪽 끝이 약간 뚱뚱한 상태로 계란 모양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란이 한쪽 끝이 조금 더 넓고 약간 좀 뚱뚱한 모양을 갖게 되잖아요. 다른 쪽 끝은 약간 뾰족하고 그런 느낌 있죠? 그럴 때 계란 모양을 의미할 때 그것을 설명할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I'm rounding down here. 나는 여기서 아래로 둥글게 내리고 있다. 이럴 때 수학에서 버린다 혹은 내린다 라고 표현할 때 round down을 쓰게 됩니다. 그냥 올림 그러면 round up이죠. 그 다음에 반올림 그럼 round off 이렇게 표현하고요. 어디로 올렸다 그럼 round off 숫자를 쓰고 to 다음에 다른 숫자를 쓰면 됩니다. 이런 간단한 수학 용어 같은 경우는 일상에서도 많이 쓰이니까요. 주의해서 익혀두시면 좋겠죠. He has been roundly criticized. 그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둥글게 받았다? 이럴 때 roundly는 둥글게가 아닙니다. Severely, 심각하게, 심하게 비판을 받았다. 이렇게 의미가 이해되죠. 느낌이 좀 다르죠? 심한 비판을 받았다. Next rounds are on me, guys. 다음 둥근 것은 내 거야, 얘들아. 이 뭔 소리죠? 이럴 때 round는 여기가 술집입니다. 술집에서 야, 다음 차례는 내가 쏠게. 그럼 round는 일 차, 이 차 이렇게 되는데 우리나라 표현의 일 차와 영어 표현의 first round가 다릅니다. 우리는 일 차 A 술집에서 술 마시고 이 차는 다른 술집으로 가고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영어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 친구 다섯 명이 있다. 내가 친구들에게 다섯 잔을 쏘는 거죠. 그게 first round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섯 잔을 쏜다. 그럼 second rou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next round 그러면 다음 술 내가 쏠게, 그 말은 몇 차까지 쏠지 모르겠지만 그 자리에서 여러 잔 산다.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round 대단히 간단합니다. 그런데 의미가 좀 많죠? 네, 이거 외에도 많이 있겠지만 일단 여기서 멈추고 추후 내용이 발견된다면 영상 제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물류 이렇게 번역되는 표현이 있는데요. Logistics, distribution. 그냥 물류 아닌가요? 약간 다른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